다들 잘 지냈습니까? 오늘 또 목요일입니다. 예, 자, 오늘 목요일 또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 기억납니까? 육십 선 여기 라인까지 내려온다, 그지? 내려왔잖아. 우리 내가 뭐라 그랬어요? 빅쇼트장이 온다. 지난 시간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음, 여기 라인에서 빅쇼트장이 온다. 뭐 여기서 그죠? 요날 요날 내가 아, 빅쇼트장이 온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빅쇼트장이 온다라고 얘기했고, 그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어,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증거금이 좀 적으신 분들은 어, 증거금을 좀 늘려놓으면 출렁임을 그 버티면서 빅쇼트장을 먹을 수 있다. 차대웅 부장이 빅쇼트장 지난주 목요일에 온다고 했는데, 예, 그런 부분인데, 자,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빅쇼트장이 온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제 빅쇼트장이 어느 정도 왔잖아, 그죠? 그럼 이제부터는 여기서 이제, 어, 반등이냐 아니면 한 번 더 이 밑으로 내려오느냐의 기로에 서 있어요. 근데, 어, 이제 또 큰 장이 옵니다. 어떤 큰 장이 오느냐? 여기서 다시 쌍봉을 다지로 올라오느냐 아니면 빅쇼트장답게 더 이렇게 빠지느냐, 이게, 에, 관건이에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저는, 어, 제가 말씀드렸죠. 주식을, 어, 매매할 때 모의 투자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 모의 투자로 슬슬 수익이 잘 나는데, 어, 실제 투자는 언제 시작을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한결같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의 투자는 진짜 처음 주식을 시작할 때 에이치티에스를 만들어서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고 이것저것 기능적인 부분들을 익힐 때까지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능을 익혔으면 단돈 만 원, 이만 원이라도 모의 투자가 아닌 실전 투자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음, 모의 투자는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내 돈이 아니잖아. 감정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모의 투자를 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많은 사람들이 수익이 납니다. 근데 이게, 어, 왜, 어, 모의 투자를 제가 하지 말라고 하냐면, 모의 투자를 하고 하면서 수익이 난 이 자신감, 이 잘못된 헛된 자신감에 에, 나는, 어, 수익 잘 난다 그러면서 뭐예요? 실전 투자로 넘어오는데 모의 투자로 수익을 많이 받기 때문에 겁이 없어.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처음부터 모의 투자만 하고 어, 나는 주식에 소질이 있네, 수익 나니까. 그러나서 실전 투자를 들어올 때 큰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모의 투자했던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가는데 이제는 모의 투자가 아닌 내 돈이기 때문에 마인드가 흔들리면서 반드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손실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 이렇게 경험을 해요. 진짜 그래. 그래서 오히려 주식할 때 어, 수익을 어, 초반에 어느 정도 내는 사람들은 모의 투자의 경험이 없이 실전 투자로 경험을 시작을 한 사람들이 수익을 많이 내요. 왜냐면 처음부터 소액으로 접근이 되고 소액으로 어, 이 마인드를 정립해 가면서 연습을 하면서 어느 정도 단련이 되고 나서 돈을 늘려서 자기만의 실전 투자 매매의 스타일이 생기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모의 투자를 하신 분들은 모의 투자를 한 마인드가 빠진, 정말 어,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막 매매를 했, 했는 상황에서 수익이 났고, 여기에 대한 헛된 자신감에 실전 투자에 처음부터 큰 돈이 확 들어오다 보니까 큰 돈이 손실로 진행이 됐을 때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모의 투자 때는 마이너스 가든 말든 신경 안 쓰거든. 버티면 올라오니까, 그죠? 근데 실제 돈은 이게 버티기가 어렵거든. 그러다 보면 손절을 하게 되고 손절하면 쭉 올라갑니다. 그죠? 이거예요. 근데 이게 어, 주식뿐만 아니라 어, 이 지수 매매, 나스닥 매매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음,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려요. 저 모의 투자로 연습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면, 아유, 저 사람도 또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속으로 해요. 겉으로는 얘기 안 합니다. 겉으로는 예, 열심히 연습하셔서 꼭 나만의 기법을 만드시고 어, 그 다음에 실전 투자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속마음은 어떠냐? 아유, 또 아까운 시간 버리고 있네. 아까운 시간 버리고 있네. 이 생각을 합니다. 이, 이 생각을 해요, 진짜. 겉으로는 얘기 못하죠. 그죠? 제가 아, 오늘은 좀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모의 투자를 하시는 분들, 모의 투자만 오래 하신 분들은 그 헛된 생각의 틀을 깨고 내 돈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소주 한 잔 들먹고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일단 실제 돈으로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모의 투자를 오 년 하든 십 년 하든 돈 오만 원, 십만 원을 넣는 순간 다시 리셋이야. 처음부터 시작이에요. 그럼 오 년, 십 년은 잃어버린 시간이야. 여러분들의 이 투자 인생에 있어서 성공 투자로 가는 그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해드리는 말입니다. 저도 어, 많은 경우가 있어요. 이 어, 주식 바닥에 이십 년을 넘게 있었고 나스닥 매매도 많이 했습니다. 오래 했잖아, 그죠? 방, 지금 나스닥 매매 방송만 제가 삼 년째 하고 있잖아. 어, 그렇잖아, 그지? 그래서 이 투자, 매매 이런 것들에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먼저 경험을 해본 사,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모의 투자의 한계점을 알게 되고, 모의 투자는 어, 지나고 나니까 정말 쓸데없는 짓이었구나, 그런 결론에 도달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 방향성 일봉 보면 야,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 반등도 가능하고 여기서 도찌도 가능하고 여기서 하락도 가능합니다. 일봉상 봤을 때는 어, 정말 방향성을 모르겠어. 사실 어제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그죠? 어, 낙폭에 의한 반등이 나오느냐 아니면 어, 가던 길 가냐, 요거 난 모르겠어요. 아니면 어제 너무 변동성이 컸기 때문에 큰 변동 없이 옆으로 올라가느냐, 난 모르겠어. 지금 삼십 분봉으로 보더라도 하단선에 찍혀가지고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데, 반등이 나오면 여기 라인까지죠, 그죠? 이 중심선까지, 그죠? 반등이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반등하지 못하면 다시 하단선까지 내려오는 겁니다. 그죠? 여기를 깨면은 이제 상단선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근데 여기까지 갈 가능성은 살짝 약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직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이 힘들어요. 그런 부분이에요. 자, 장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 부분이고, 뭐 이런 저런 건 다 빼고 저는 뭐 합니까? 일 분봉 매매하잖아, 그지? 일 분봉에 육십 선. 방송가 시간은 십 초 이상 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빨간 글씨로 써져 있죠. 따라 매매 금지. 장 시작 후 삼 분 이상 관망을 합니다. 삼 분 이후에 저는 일 계약으로 갑니다. 일 계약 기준으로 이백 불이 나오면 미련 없이 수익을 챙겨가고, 어, 그리고 일 계약으로 마이너스 육백 불이 나왔다. 그럼 그때부터는 청산을 할지 아니면 추가를 할지를 고민해 봅니다. 요렇게 매매가 진행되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이제 캔들 하나를 더 봅니다. 과연 여기서, 어, 치고 가냐 아니면, 어, 쭉 하방으로 내려오냐, 어, 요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어, 프리장에서부터 넘어온 이 단기 변동성만 존재합니다. 이제 삼 분이 지나야 방향성을 좀 잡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자, 여기 어떻게 내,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야, 이거 하방이냐? 하방이 아니야. 하방이야? 하방 같은데, 그지? 자, 다음 봉에서, 어, 반등 못 나오면, 어, 그냥 셀 찍어야지. 뭐 하방이잖아, 그지? 하방인데? 내려간다, 그지? 그냥 내려가는데? 야, 이거 그냥 뒤도 안 들어가고 셀인데, 자, 저는, 어, 육십 선을 벌어졌기 때문에, 어, 봐봐. 지금 육십 선 밑으로 쭉 내려왔잖아, 그지? 에라, 뭐겠다. 난 셀 찍힌다, 셀!
오케이.
셀 들어갔어! 자, 가던 길 가자. 자, 육백, 백, 백칠십, 이백 불. 야, 이백 불 나왔는데. 야, 야, 찍자마자 이백 불 나왔는데. 야, 이백 불 나왔는데 왜 안 팔았어? 야, 이백 불 나왔잖아. 야, 야, 십 초 만에 끝날 수 있었는데. 야, 왜 안 팔았니? 야, 왜 안 팔았어? 야, 씨. 야, 십 초 만에 끝날 수 있었는데. 야, 뭐야? 야, 왜 안 팔았어? 말하느라 못 팔았어? 야, 이거 큰일 났다. 말하느라 못 팔았어. 내려온다, 다시 내려온다. 그렇지. 쭉쭉쭉 더. 이백 불 나오면 팔 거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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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쭉쭉쭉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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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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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불 못 팔았는데. 야, 왜 백육십육 불이야? 야, 씨.
야, 이백사십 불 보고 팔았단 말이야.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
야, 뭐, 야, 씨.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야, 좀만 기다렸으면, 야, 야! 야, 근데 오늘 사십 불 더 먹으러 들어갔다가, 아, 먹은 것도 다 토해낼 수 있겠는데? 이미 하락이 많이 나왔잖아, 그지? 무서워서 이거 하방 베팅 하겠어, 또? 어, 일 분도 안 돼서 수익이 났는데, 야, 이씨, 사십 불 눈탱이 맞네. 사십 불이 막 이백사십 불 보고 눌렀는데 백육십육 불이니까 팔십 불 눈탱이 맞았네. 아씨. 아씨. 그래도, 그래도 백육십육 불 이십이만 원 벌었습니다. 몇 초 만에. 그쵸? 일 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다음 시간엔 더 정확하고 더 큰 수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